부모님 사주 넣고 자식들 사주 넣으면 특히 근데 그런 것 같아요. 이것도 신가물이랑 조금 얘기를 뗄 수가 없는 게 좀 높은 확률로 사주에 일부종사가 조금 안 되는 기운이 있다.
음.
이혼이나 이런 것도 있지만 사별도 있어요.
음. 네네네.
그런 게 너무 걱정되시는 분들은 안녕하세요, 영지선녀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사실 이제 법복을 좀 기대하신 분들이 좀 있었는데 <laughs>
네. 법복은 이제 세트로 즐비하게 장만하려고요.
아직 수행 중이신 거죠?
네, 계속 수행 중이고 이제 얼마 전에 제주도도 갔다 왔거든요.
어,
저희 이제 어머니랑 형제들이랑 제주도 삼 일 동안 기도도 갔다 오고 되게 좋았어요.
어,
또 제주도에는 특이한 신령님이 있더라고요.
오,
할망당인가 그쪽을 갔는데 바닷가에서 기도를 하는데 제주도 할머니들은 그 항아리 치마라고 하죠.
네네네네.
할머니가 그걸 입고 있어. 바닷가 기도를 하는데 흰 머리를 이렇게 막 몇 감듯이 이렇게 풀어 헤치면서, 근데 저랑 아우님이랑 똑같은 장면을 봤어요.
오,
둘이.
오,
되게 신기했던 음, 그런 기억이 있어요. 제가 제주도 갔다 오고 다음날 점사 봤던 손님들은 <laughs> 아마 되게 좋으셨을 거예요.
어,
아, 좀 달라요, 점사가.
감사합니다.
그래서 기도를 가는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
어, 선생님 이제 질문을 드릴 텐데 이혼도 대물림이 될까 그런 느낌입니다.
네.
뭐 결혼하기 전에 결혼할 상대방의 뭐 부모님 잘 계시냐, 두 분 다 건강하시냐, 뭐 이런 거 흔히들 이렇게 물어보시잖아요.
음. 네. 음, 네네네.
선생님께서 보시기에는 어떨까, 뭐 이런.
네. 근데 제가 점사를 보다 보면은 그런 경우가 있어요. 뭐 부모님 사주 넣고 자식들 사주 넣으면 특히 근데 그런 것 같아요. 이것도 신가물이랑 조금 얘기를 뗄 수가 없는 게, 신가물 있는 여자들이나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.
음, 음,
좀 높은 확률로 사주에 일부종사가 조금 안 되는 기운이 있다, 이혼수가 조금 있다, 뭐 이런 게 있어요.
음, 음,
근데 보면 왜 신가물이 조금 원래 약간 물림이 되잖아요.
음,
그것처럼 딸이나 아들이 그런 기운이 있으면 그 부분도 이제 물려지기는 하는데, 그게 아닌 이상 부모가 뭐 이혼을 했고 하다고 해서 자식한테 그게 백 퍼센트 대물림 된다?
음, 음,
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대신에 부모님이 조금 이혼을 하신 그런 가정이신 분들은 자녀들을 결혼을 조금 늦게 시키는 게, 우리가 왜 그러잖아요.
음, 음,
뭐 이렇게 이혼수 있거나 일부종사 안 되는 기운 가진 사람들한테 저뿐만 아니고 이제 모든 무속인 선생님들이 하는 말이, 일찍 하면 조금 이렇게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할 수 있으니 늦게 하세요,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이 경우에도 아마 그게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.
음.
음.
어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, 이거에서 이제 바꿔야 되나? 이렇게로 바꿀까요? <laughs>
그, 선생님, 좀 극단적인 사례이긴 한데 두 사람이 결혼해서 한 사람이 죽는 경우도 궁합으로 나오나요?
네. 그거는 궁합으로 나온다기보다는 우리가 그래요. 일부종사가 조금 힘드시겠어요.
네.
사주에 그런 기운이 조금 있네요. 뭐 신가물이 있고 이래서 뭐 일부종사가 힘드시겠어요 라고 하면, 그 일부종사가 안 된다는 게 이혼이나 이런 것도 있지만 사별도 있어요.
음, 음, 음. 네네네네.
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한번 점사 봤을 때 어땠냐면은 이혼, 이혼한 것 같다. 이혼수가 있는데 같이 안 사는 것 같다. 결혼을 했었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뭔가 지금은 갈라진 것 같다.
음.
라고 했는데 그렇게 얘기를 드렸더니 아, 맞기는 맞는데 사별이래요.
음. 아.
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부종사가 안 된다가 꼭 이혼에만 뭐 초점을 맞춘다기보다는 사별도 퍼센트는 굉장히 낮지만 어, 가능은 하다는 거죠.
음. 음. 아.
그리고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내가 그렇게 이혼을 해서 내 자식이 그럴까 봐 조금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이제 무속에서는 결혼하기 전에 이렇게 의식도 있어요.
어, 예. 음.
그러니까 결혼해서 이혼 확률이 조금 적어지게 백 퍼센트 이혼 못하게 한다 이렇게 말하면은 그거는 거짓말이고 최대한 빌어가는 거 그런 방법도 있으니 꼭 그런 게 너무 걱정되시는 분들은 그런 방법을 조금 사용하셔도 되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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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약에 궁합을 봤는데 둘이 결혼하면 안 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.
네.
그런 경우 그러면 어떻게?
그런 경우는 이제 아까 말했던 그 방법의 원리가 뭐냐면 이 집 조상 부르고 이 집 조상 불러서 쉽게 말하면 조상끼리 상견례 시켜주는 거예요.
아.
그래서 조상끼리 묶어버리는 거지.
아. 두 분이서 이제 친하게 지내서 절대 자손을 떼어놓지 마세요.
네. 그러니까 응, 합의가 들게.
아.
조상끼리도 합의 들게. 우리 결혼할 때 부모님들 상견례 하잖아요.
음.
조상들도 상견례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합의 들게 하는 거예요.
음. 어.
라고 저는 배웠어요. <laughs>